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티브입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기 앞서 들으면 좋은 동기부여 명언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살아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머지않아 당신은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될 것이다. 아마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다들 프랑스의 사상가이자 시인인 폴 발레리가 한 말로 아시겠지만, 사실 프랑스의 소설가이자 비명가로 활동한 폴 부르제의 소설 한낮의 악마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폴 부르제는 소설 한낮의 악마에서 현대인들이 예전보다 더 풍족한 생활을 즐기고 있지만 더 많은 일을 하면서 점점 일정하게 반복되는 삶을 살아가면서 주체를 잃어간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시 상황을 보면 사람들은 가속화된 산업화 과정 안에서 하루하루 상황을 소화하는 데 급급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생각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닌 살고 있는 대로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는 대로 생각하는 것은 자신의 의지가 아닌 타인의 의지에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자극을 드리기 위해 극단적인 말로 비유를 하자면 좀비와 같습니다. 자신이 주체가 되어 생각하기보다는 타인의 시선에 두려워 부모에게 누를 끼칠까봐 등 다양한 핑계를 대면서 좀비처럼 남들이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소름 돋는 사실은 천구백십사이나 지금이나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남들 눈치를 보기보다는 자신이 생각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한 번뿐인 인생을 좀 더 가치 있게 보내는 것이 아닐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목표를 적어주세요. 영상 하단 블로그 주소로 방문하시면 더 많은 명언과 동기부여 콘텐츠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콘텐츠를 만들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